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십칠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려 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굴려다가 땅에 던지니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리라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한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붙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장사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아무나 장사하는 자가 쫓겨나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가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크게 탐내어 용에게 내려갔음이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향대와 깃대와 반대를 양육하더라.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보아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을 통한 강물을 삼키니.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핵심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영적 전투입니다. 영적 전투의 상대는 전에 첫 인류를 타락으로 떨어뜨렸던 옛 뱀인 큰 붉은 용입니다. 영의 공격은 무시무시하지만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본문의 중심인물인 여자의 아이 곧 메시아가 용으로부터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영의 또 다른 등장인물인 여자 곧 교회와 싸우지만 역시 승리는 교회의 것이 될 것입니다. 어린 양을 따르는 성도들은 사탄에게 박해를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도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 만나와 메추라기로 돌보셨듯이 교회도 광야에서 돌봐주실 것입니다. 광야는 힘든 곳입니다. 그래서 광야는 고통의 장소인 동시에 양육의 장소입니다. 신실한 교회는 환난에 처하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넉넉히 이깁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 말씀처럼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기에 우리는 넉넉히 이깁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처럼 성도는 연단을 위한 불시험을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해야 합니다. 종말이 가까울수록 사탄은 더 분노하고 더 강력하게 박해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이미 하늘 전쟁에서 미가엘에게 패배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께 치명적으로 패배했습니다. 또한 죽음을 무릅쓰고 복음을 증언한 신실한 성도들에게도 패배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악의 세력과 펼치는 싸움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승리가 이미 결정된 전쟁인 그 전쟁의 국지전적인 그런 셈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로 십 절 말씀처럼 성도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으며 두루다니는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겪는 우리를 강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탄은 박해하는 자인 동시에 호 플라논, 미혹하는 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로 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감람산 설교에 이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종말의 징조를 묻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처음 하신 말씀은 거짓 그리스도에게 미혹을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미혹하려 했듯이 지금도 갖가지 거짓 가르침으로 교회를 미혹하려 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처럼 베레아 성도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그랬듯이 우리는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해 그 거짓을 드러내야 합니다. 십일 장 십구 절로 십사 장 이십 절까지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이야기 사이에 나오는 환상은 요한계시록의 역사관을 드러내주는 부분입니다. 요한은 핍박을 당하고 있던 성도들에게 인간의 눈으로 보이는 세계 배후의 영적 세계에서 어떤 일이 벌어져 왔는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일 절로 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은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교회와 성도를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처럼 요한이 본 이적 가운데 등장하는 한 여자는 하나님의 백성 구약과 신약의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 여인 곧 교회는 해와 달과 별에 비유할 만큼 영광스러운 존재입니다. 이 절, 오 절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대인 곧 구약 교회에 속한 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은 여인 곧 교회가 아이 그리스도를 낳는 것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 절 말씀을 보시면 여자가 낳은 아이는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입니다. 여자가 낳은 만국을 다스릴 수 있는 남자아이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영의 공격을 받은 예수님은 승리하십니다. 그것에 대한 표현이 바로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라는 말씀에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삼 절로 사 절 말씀처럼 교회는 끊임없이 사탄의 세력 곧 머리가 일곱이고 뿔이 열이며 일곱 왕관을 쓴 붉은 용에게 위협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탄은 헤롯을 앞세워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을 만큼 강력하고 위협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보호하시기에 교회와 그리스도는 광야에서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육 절 말씀을 보시면 하늘로 승천하신 예수님을 더 이상 공격할 수 없게 된 용은 여인을 공격 대상으로 삼습니다. 영의 집중 공격을 받은 교회는 광야로 도망합니다. 광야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찬 비바람을 견뎌내야만 하는 시험과 연단의 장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험의 목적은 우리를 온전히 빚어내는 데 있기에 광야는 또한 하나님께서 교회를 양육하시기 위한 준비하신 곳이죠. 교회는 광야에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있게 됩니다. 천이백육십 일은 해로 삼 년 반이고 달로는 마흔두 달입니다. 이 기간을 천이백육십 일이라고 일 단위로 말씀한 것은 하나님께서 날마다 교회를 양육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는 사탄의 세력과 갈등을 빚고 위협을 당하지만 하나님의 안전한 보호를 받음으로 비록 광야와 같은 세상에 산다 해도 하나님이 늘 보호하고 계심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칠 절로 십이 절 말씀처럼 하늘에서 승리했으므로 땅에서도 반드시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칠 절로 구 절 말씀은 이제 장면이 바뀌어 하늘에서 일어난 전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벌어진 전쟁에서 용, 곧 사탄은 큰 패배를 당해 땅으로 내쫓겼습니다. 이렇게 땅의 전쟁에서 하늘의 전쟁 장면으로 독자들을 이동시키는 의도는 사탄의 운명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갖게 해 사탄의 공격을 당하는 교회로 하여금 담대하게 저항하도록 독려하는 목적, 그런 목회적 의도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난은 있으나 패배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용의 정체가 밝혀집니다. 큰 용은 옛 뱀, 마귀, 사탄이라고도 하는 자로서 온 천하를 꾀는 자입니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사람을 속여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로, 대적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한 자가 바로 이 용, 옛뱀, 사탄이죠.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처럼 하늘의 큰 음성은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나므로 형제들을 참수하던 자가 쫓겨났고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말씀으로서 사탄을 이겼다고 선언합니다. 그런데 십이 절 말씀처럼 사탄은 지금도 세상을 지배하려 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굴복시키고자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늘에서는 이미 사탄이 패배했지만 땅에서는 그 패잔병들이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게 이 세상은 끊임없이 영적 전쟁이 치열하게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십일 절 말씀처럼 어린 양의 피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님을 증언하며 죽기까지 믿음을 지키면 결국 승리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십이 절 말씀처럼 사탄의 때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서 이루어진 승리가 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때를 기다리며 인내하기만 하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을 확신하고 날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처럼 담대하게 사탄을 대적하여 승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에서는 교회를 향한 용의 최후 발악이 나타납니다. 십삼 절, 십오 절, 십칠 절 말씀처럼 하늘에서 패해 땅으로 내쫓긴 용은 포기하지 않고 그 여자, 곧 하나님의 백성, 교회를 박해하고 전쟁을 벌입니다.
용, 곧 사탄은 여인이 낳은 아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하늘로 올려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주셨습니다. 계획의 숲으로 돌아간 사탄은 이제 그 여인, 곧 교회를 핍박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광야로 피한 여인을 천이백육십 일 동안 양육하며 보호해 주십니다. 십사 절, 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우시기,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위기의 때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요한은 고난당하는 교회에 이 극적인 환상을 전함으로써 하나님은 결코 당신의 백성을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이지요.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과 진리에 충실할 때 사탄의 공격을 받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보호도 받습니다. 지금도 십칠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사탄 곧 영의 전투는 여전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쟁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영적 전쟁 역시 고생스럽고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 위해 분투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사탄을 대적하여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에게 자주 공격당하는 부분이 어디입니까? 아무리 치명적 공격을 받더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셨다는 사실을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이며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담대히 이 영적 전투를 감당하는 주의 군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예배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둘러싼 모든 환경들은 결국 사탄과의 영적 싸움의 중앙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은 영적 전쟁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자칫 혈과 육의 전쟁으로 착각하여 이 영적 전쟁에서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마귀, 사탄, 붉은 큰 용은 이미 하늘의 전쟁에서 패해서 이 땅에 쫓겨났습니다. 그의 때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인내하고 지키기만 하면, 이 믿음을 지키기만 하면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오늘 이 한날도 나에게 펼쳐지는 그 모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